Hello everyone. Welcome to Nathan's English Universe. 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사십육 페이지 Mars Climate, 화성의 기후에 대해서 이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성은 얻는다라는 거죠. Gets about sixty percent, 약 육십 퍼센트의 이제 햇빛을 얻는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이제 주어 동사가 또 나올 리가 없죠. 그리고 어떤 햇빛이냐라는 설명이기 때문에 형용사 이제 부분입니다. 그래서 의심할 바 없이 이제 which가 이제 생략이 되어 있다. 왜냐하면 이제 관계 대명사죠. 그래서 경험하는 목적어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뒷절이 불완전하고요. 이제 이 전체가 이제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쉽게 이제는 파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선생님이 that을 안 쓰고 which를 쓰는 이유는 이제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과 이제 헷갈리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항상 수업 시간에는 이제 which만 쓰죠. 관계 대명사에서는. 그거 이제 알아두시면 조금 더 수업을 이해할 때 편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햇빛인데요. 어떤 햇빛이죠? 우리가 지구에서 겪는 또는 우리가 경험하는 이제 어, 햇빛 양의 육십 퍼센트만을 뭐한다? 받는다라는 뜻이죠. 자, 다음 그리고 자, 그리고 다음에 이제 and가 있기 때문에 뒤에 보면 자, temperature 하면 이제 주어죠. 그 다음에 is니까 앞문장과 뒷문장이 등위 된다. 이제 이제는 조금 감이 올 겁니다. 등위 접속사는 이제 어느 이제 단위로 등위가 되느냐가 이제 굉장히 중요하죠. 여기에서는 문장과 문장입니다. 그래서 이제 뒤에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기온이죠. 어디에서? 화성에서의 평균 기온은 minus sixty-three degree Celsius 이렇게 있죠. 자, Celsius는 이제 우리가 얘기하는 섭씨입니다. 보면 그래서 이제 무려 마이너스 육십삼 도 정도 이제 평균 기온이 된다라는 뜻입니다. 자, 그 다음, 그 다음 보면요. 자, if가 쓰였죠. 다음 저번 시간에 이제 강의를 보면 가정법, 가정법, 과거에 대해서 이제 선생님이 설명을 했었죠. 가정법 과거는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라고 했습니까? 시제라고 했죠. 과거형을 쓴다. 그래서 이제 뜻은 뭐죠? 현재 사실의 이제 반대나 현재 일어날 가능성이 현재 일어날 가능성이 희박한 이제 것을 나타낼 때 쓴다고 했죠. 그래서 보면 if it were, 자, 과거가 쓰였죠. 그 다음 이제 커마, 자, 부사절이 끝났고요. You would not survive the cold. 그렇죠? 어, 그래서 여기에서도 조동사에 과거가 쓰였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의심할 바 없이 가정법 과거라서 현재 사실의 반대고요. 그 다음 어, 문법 할 때 이제 설명을 하겠지만 이건 이제 외워두시는 게 좋습니다. If it were not for는요. 그냥 외우는 표현이에요. 그래서 뭐뭇이 없다면 이라는 표현이라고 이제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보면 자, 어, 그러면 여기서 이제 주목할 점은 이제 없다면 어때요? 없었다면은 과거지만 없다면은 먼저 현재의 의를 나타냈는데 현재 사실의 반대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없다면 이렇게 이제 나타낸다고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그럼 봅시다. 자, 이제 외운 표현이기 때문에 한 번에 쉽게 갈 수 있죠. 이것은 이제 생각하지 말고 그냥 외우세요. 그러면 뭐가 없다면이죠, 여러분? A shelter 하면 shelter가 이제 우리가 링크랭크에서 이제 외운 표현이죠. 그래서 보면 뭐 주거지, 그래서 또 뭐 피난처 뭐 이 정도가 되는데, 그래서 이제 주거지라고 이제 해석되는 게 이제 좋습니다. 안식처. 자, 그러면 만약에 안식처가 없다면, 다른 색깔로 표시해보죠. 만약에 안식처가 없다면 여기서 끝났죠. 그런데 specially designed 뭐죠? 특별하게 designed, 그렇죠. 피피 형태죠. 그래서 형용사 수동이죠. 그래서 이렇게 shelter를 수식하죠. 그러면 어떤 피난처가 없다면입니까? 특별하게 만들어진 피난처죠. 이것도 이제 부사입니다. 왜 만들어졌죠? To protect you 하면 이것도 이제 부사적 용법 to부정사에 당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특별하게 고안된, 만들어진 shelter가 뭐 한다면? 없다면 이제 이렇게 나와 있죠. You would not survive the cold. 그렇죠? 음. 너는 뭐 하지 않을 것이다. 뭐 할 수가 없을 것이다. Survive. 자, 살아남다인데요. Survive 다음에 목적어 이렇게 나와서 타동사가 되면 뭐뭐에서 이제 살아남다라는 표현이죠. 그리고 여기서 cold. 이건 형용사가 아니죠. the가 붙었기 때문에 이제 얘는 명사죠. 그래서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추위에서 살아남을 수가 없을 거다. 이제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어날 수 없는 일을 가정을 하는 거죠. 그 다음, more serious is that 이렇게 보면, 자, 이 문장을 보자마자 수업을 하기 전에 이렇게 물음표가 머리에서 이제 떠올라야 돼요. 이게 이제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물음표가 안 떠오르면 문법 지식이 전혀 없다라는 건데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외웠던 단어 중에 serious 이런 단어죠. 이제 그러면 심각한 이런 형용사입니다. 여러분, 그 다음에 이제 동사가 나왔는데요. 형, 형용사가 주어가 되는 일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얘가 주어가 아니라는 거죠. 주어는 명사만 가능하니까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문장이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먼저 하셔야 되고요. 이제 이런 경우에 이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도치죠. 도치는 어떻습니까? 어떤 특정 어구가 강조돼서 앞으로 나온 다음에 주어 동사가 이제 도치가 되는 건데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이제 동사는 is는 확실하죠. 그럼 이제 주어는 어떻게 됩니까? 이 that 어때요? that 뒤에 이제 완전한 절이 오니까 명사절입니다. 아, 그렇다면 이 that절이 뭡니까? 주절이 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해석합니까, 여러분?
주어를 일 번, 그 다음에 동사를 이 번, 그 다음에 이 도치 강조된 부분 앞으로 나와서 이것은 이제 삼 번이라고 하죠. 그러면 이 주어가 뭐합니까? 더 심각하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다면 이제 지우고 한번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보는 거죠? 조금 이해가 쉽죠? 자, 다시 한번 정리한다면, 자, 뭐 도치에는 여러 가지 도치가 있지만, 이제 특히 강조를 위한 도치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이 부정어가 앞에 나와서 주어 동사가 도치되는 거. 자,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부정어, 부정어가 이제 문두로 나와서 동사 주어 이렇게, 그러면 얘가 이제 강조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부사구, 이제 주로 여기에서는 이 부사는 이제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이죠. 그래서 전치사 플러스 명사의 형태로 앞에서 나와서요. 이런 이제 이 어구가 이제 앞에서 나오면 동사 주어가 이제 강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제 보어, 비동사 뒤니까요. 여기에서 serious가 하는 역할은 보어입니다. 이렇게 이제 보어가 앞에 나왔을 때 주어 동사가 도치되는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흔히 강조를 위한 도치라고들 얘기를 합니다. 문법적으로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이제 이 세 번째 이런 부분이 되겠죠. 그러면 more serious가 원래는 비동사 뒤에 보어 자리인데 앞에 나와서 도치가 되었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어부터 보도록 하죠. that절이기 때문에 이제 주어 동사가 있겠죠. 역시나 giant red dust storms 하면 이제 먼지, 모래 폭풍이죠. 그래서 거대한 붉은 색깔을 띤 모래 폭풍. 이게 이제 주어죠. 이것이 뭐하고 있다는 거? Frequently 하면 자주, 종종 cover, 덮어버리는 거죠. The entire planet. 이 사실 전체가 뭐 하는 거죠? 더 심각한 일이다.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주어 동사가 왔기 때문에 앞문장과 뒷문장이 이어집니다. They can throw. 그치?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they가 누굽니까? 보면 they는 여기에서는 the storms, 뭐 물론 red까지 같이 이어질 수도 있지만 이제 모래폭풍입니다. 모래폭풍이 뭐 할 수 있죠, 여러분? 그래서 보면 자, throw, 자, 그 다음에 up to까지 이제 같이 이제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throw는 이제 원래 던지다죠. 근데 up이라는 표현과 합쳐져서 이제 밀어 올리다 라는 뜻입니다. 이렇게 보면, 자, 그러면 어, 이런 폭풍이 dust 하면 먼지를 밀어 올리는데요. 이제 어디까지? up to는 뭐뭐까지라는 표현이죠. 그래서 밀어 올리는데 뭐뭐까지 밀어 올린다. 무려 미안해요. 선생님이 이제 프로그램 사용법이 아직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자, 그러면 forty kilometers, 무려 사십 킬로미터까지 이제 밀어 올리는 겁니다. 근데 into 어디 안으로? The air. The air는 여기선 대기라고 해석하라고 했죠? 대기 중으로 사십 킬로미터까지 이제 밀어 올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자, 여기 and는 어때요? 여기 and는 앞문장과 뒷문장이 이어졌죠. 근데 여기는 뭡니까? and 다음에 바로 뭐가 나왔죠? last. 동사가 나왔죠. 그러면 이제 여기하고 같이 이제 대칭 이루는 동사만 찾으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기에서 대칭 이루는 동사는 어디 있죠? last와 동사가 이룰 수, 이룰 수 있는 것은 여기서 이제 through가 되겠죠. 그래서 어, 주어는 똑같죠. 그래서 이제 storms, 이 폭풍이 밀어 올리고요. 그 다음에 뭐합니까? 이 폭풍이 또한 지속이 된다라는 거죠. For 다음에 기간이 나온, 시간이 나오면 뭐뭐 동안이라고 했습니다. For month at a time. 그치? 그래서 어, at a time 한 번에죠. 한 번에 수개월 동안 지속이 된다라는 거죠. 자, furthermore, in addition이랑 똑같은 표현이죠. 게다가 또 이제 이런 대기에 대한 사실 하나가 추가가 되는 거죠. Mars lacks the protective ozone layer. 그치? 자, 그러면 lack이라는 표현은 부족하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자, 화성은 부족합니다. 뭐가요? 보호 오존층이 부족, 부족하다라는 거죠. 문장 끝나버렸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그 다음에 이제 또 주어 동사가 나올 수가 없죠. 그 다음에 have의 목적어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 여기도 which가 생략이 되어 있고 이 전체 절이 오존층을 이제 수식하고 있죠. 그러면 화성은 이제 보호 오존층이 부족합니다. 근데 어떤 오존층이죠? 우리가 갖고 있는, 어디에서? 지구에는 오존층이 있지 않습니까? 지구의 대기에 있는, 이제 우리가 지구의 이제 대기에서 갖고 있는, 대기 속에서 갖고 있는 오존층이 이제 보호, 우리를 보호해주는 오존층이 부족하다는 거죠. 또 연결합니다. Therefore, 결론이죠. 그러므로 don't forget to take some serious sunscreen with you. 자, 잊어버리지 마세요. 자, forget. Forget 다음에 선생님이 그때 했었죠? Forget은 to부정사가 오느냐 ing가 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의미가 달라지는 표현이죠. Forget 다음에 to부정사면 뭐뭐 할 것을이죠. 그 다음에 forget 다음에 ing가 뭐뭐 실제로 한 것을 기억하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이건 한 게 아니죠. Forget to take, 가지고 갈 것. 그렇죠? 음. 그래서 이제 Take, 그쵸? 가지고 갈 것을 잊지 마라 라는 표현이죠. 자, to take, 그쵸? Some serious, 그쵸? 여기에서 이제 serious는 뭐 심각한이라기보다는 강력한이라고 이제 보는 게 낫겠죠. 그래서 강력한 효과를 가진 sunscreen. 선크림은 이제 콩글리시입니다. Sunscreen 또는 뭐 sunblock 이렇게 이제 얘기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강력한 효과를 가진 자외선 차단제를 with you, 그쵸? 자, 그래서 가지고 가는 것을 뭐 하지 마라? 잊지 마라 라는 뜻이죠. 당신이 갈 때 like 뭐와 같이 에스피에프는 Sun Protective Factor, 아, Sun Protection Factor일 겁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자외선 protection 차단 factor 지수죠. 그래서 이제 천 정도 되는 이런 강력한 차단제를 갖고 갈 것을 잊지 마라 라는 뜻입니다. 자, otherwise. Otherwise는 굉장히 중요한 표현인데요. 주로 이제 가정법하고 같이 나오죠. 그래서 만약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표현입니다. 여기서 그렇지 않다라는 표현 다른 색깔로 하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라는 게 뭡니까, 여러분? 뒤를 봐야 되겠죠. You would get severely sunburned there. 그죠? 당신은 뭐합니까? Severe, 심각한이라는 뜻이죠. 근데 get sunburned 하면 sunburn 하면 화상을 입히다라는 표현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ed 형태가 나왔고요. 이 get이라는 동사가 합쳐져서 뭐가 됩니까? 비동사 대신에 이제 쓸 수 있는 게 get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것은 수동태죠. 그래서 너는 뭐 severely는 부사니까요. 그러면 뭐 you would be sunburned 하랑 비슷한 표현이죠. 심각하게 그곳 화성에서 이제 화상을 입을 것이다. 그렇다면 이제 만약 그렇지 않으면, 그렇지 않으면이라는 표현과 이제 상응되는 표현은 여기에서는 자연스럽게 만약에 뭐 하지 않으면, 이런 강력한 자외선 차단제를 가져가지 않으면 이제 이런 표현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게 otherwise죠. 그래서 이런 표현도 알아두면 독해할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